서버의 역할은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누구든지 접속할 수 있는 웹사이트를 운영하기 위해서 사용되기도 하고, 이미지나 동영상을 빠르게 스트리밍하기 위한 서버와 데이터베이스 전용으로 운영되는 서버 등의 다양한 목적을 가진 서버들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서버에 사용되는 운영체제 역시 일반 사용자가 사용하는 윈도우즈나 맥 OS 같은 운영체제는 사용하지 않는 걸까요? 서버에 사용되는 운영체제는 더 안정적이고 지원 기간이 길어야 하기 때문에 리눅스 계열의 운영체제를 사용합니다. 학습자에게 실질적이고 현장감 있는 내용을 전달하기 위하여 리눅스 서버 구축의 전문가가 리눅스 서버 구축에 필요한 설명과 직접 설치하여 운영하는 방법까지 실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생활 속 리눅스를 통해 핵심적인 부분을 찍어줍니다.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최고의 학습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그렇습니다. 수업 내용을 주어진 조건에 맞춰 생각해보고 연습해보는 것입니다. 본 과정에서는 오늘의 미션을 여러분에게 제공하는데요. 이를 통해 여러분은 학습한 내용과 팁 내용을 참고하여 미션을 수행해 볼 수 있습니다. IT 관련 전문가로서 리눅스 서버를 구축하여 안전하게 운영하고 싶으신가요? 그럼 리눅스 서버 구축 과정에서 한 걸음 내디뎌 보세요.